이정진의 눈물은 멈출 줄 몰랐고 박서진은 처음에는 당황한 듯 잠시 말을 잃었지만 곧 그의 손을 잡으며 부드럽게 진심을 받아주었다. 주변의 은은한 조명 속에서 두 사람의 숨결은 서로 얽히며 긴장감과 설렘으로 가득 찼고 식탁 위의 음식들은 어느새 눈앞에서 빛을 잃은 듯 느껴졌으며 오직 서로의 눈빛과 떨리는 마음만이 존재하는 듯했다. 이 순간을 목격한 사람들은 모두 숨을 죽였고 저녁 공기는 어느새 두 사람의 감정으로 가득 차서 마치 시간을 멈춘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정말 이런 기분은 처음이야 라는 박서진의 작은 속삭임에 이정진은 눈물을 닦고 그러나 미소를 잃지 않은 채 자신의 마음을 더욱 솔직하게 드러내며 나도 해리야, 나도 미안했어 라고 대답했고 이 고백이 서로의 마음속 깊은 상처와 오해를 한순간에 풀어주면서 두 사람의 사랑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동안 쌓였던 오해와 아픔, 그리고 숨겨왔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면서 주변 사람들까지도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저녁 하늘은 서서히 어둠으로 물들며 별빛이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했지만 두 사람의 눈빛은 그 어느 별보다 빛나고 있었으며 마치 운명이 이 순간을 위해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듯한 완벽한 타이밍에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 속에는 감사와 후회, 그리고 사랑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흐르며 이정진은 마음속 깊이 다짐했다. 앞으로는 절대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감정을 전할 것이라고. 박서진 또한 가슴 속에서 맴돌던 불안과 의심을 내려놓고 이제는 함께 웃고 울며 서로의 곁에 서기로 결심했다. 시간이 흐르며 두 사람의 이야기 속에는 작은 갈등과 시련이 찾아왔지만 이 특별한 저녁의 기억은 언제나 서로를 붙잡아주는 빛이 되었고 그들의 사랑은 점점 더 단단해지며 보는 이들에게도 진정한 감정의 울림을 전해주는 전설 같은 드라마로 남게 되었다. 저녁 식사가 끝나고 두 사람은 식당 밖으로 나왔다. 밤 공기는 차갑지만 상쾌했고 거리에 비친 가로등 불빛이 반짝이며 길을 따라 그림자를 길게 늘였다. 이정진은 잠시 말을 잃고 박서진을 바라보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해리야, 오늘 일로 내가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 라고 말했다. 박서진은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나도, 나도 많이 힘들었어. 하지만 이제야 내 마음을 알겠어 라고 대답했고 그 순간 두 사람의 손이 자연스럽게 맞닿으며 서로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이 고스란히 전달되었다. 거리는 조용했지만 두 사람의 심장은 마치 폭풍처럼 뛰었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조차 그들에게는 멀게 느껴졌다. 이정진은 잠시 멈춰서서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우리 앞으로는 솔직하게 살자. 숨기지 말고 서로를 믿으면서 라고 속삭였다. 박서진은 눈을 반짝이며 미소 지었고 응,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라고 답했다. 그들의 대화 속에는 단순한 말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고 서로의 마음 깊은 곳까지 닿는 듯한 진심이 흐르고 있었다. 조용히 걷던 두 사람은 공원의 벤치에 앉아 서로를 바라보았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강물 소리가 배경음악처럼 느껴졌고 이정진은 박서진의 손을 꼭 잡은 채 과거의 실수와 미숙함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박서진은 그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 때로는 웃고 때로는 눈물을 글썽이며 공감했다. 두 사람의 마음은 점점 가까워졌고 서로의 눈빛 속에서 신뢰와 애정이 깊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이정진은 갑자기 일어나 박서진 앞에 무릎을 꿇고 떨리는 목소리로 해리야, 나랑 평생 함께 해줄래? 라고 물었고 박서진은 놀란 눈으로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응. 나도 평생 너랑 함께할게라고 대답했고 그 순간 서로의 마음이 완전히 연결되며 주변의 모든 것은 사라진 듯 두 사람만의 세계가 만들어졌다. 밤하늘의 별빛은 그들을 축복하듯 반짝였고 바람은 부드럽게 두 사람의 머리카락을 스치며 이 특별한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게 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배려하며 살아갔고 작은 오해조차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해결하는 법을 배웠다. 사랑과 신뢰가 쌓일수록 그들의 관계는 단단해졌고 주변 사람들은 그들의 행복을 함께 느끼며 감동했다. 그 모든 시작은 바로 눈물과 진심이 가득했던 저녁 만찬에서 비롯되었으며 이정진과 박서진의 사랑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잊지 못할 드라마로 남았다. 그들은 함께 거리를 걸으며 작은 카페에 들어가 앉았고 서로의 일상과 꿈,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이정진은 과거의 실수와 약점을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박서진은 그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 이해하며 때로는 위로의 손길을 건넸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점점 더 마음을 열었고 이 과정에서 과거의 상처와 오해는 조금씩 치유되었다.